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단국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11월 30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Driving down the interstate, I've never felt so far away.
저녁의 힐링타임.
Leaving hardly hurts at all. I'm sorry that I never called. Often I get exhausted, trying regardless to be enough. Is it selfish not to be selfless when all I can help is to open up?
저는 종강이 다가오는 것은 실감나지만 어쩐지 12월 그리고 연말이 가까워지는 건 너무 이르게 느껴지는데요. 아마 저물어가는 올해에 아직 미련이 많이 남아서 차마 마지막 달에 맞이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Better than I was before, despite every text of yours ignored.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만약 여러분도 저처럼 아직 12월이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오늘 방송과 함께 천천히 준비를 시작해봅시다.
Will you call me still just to hear my voice? I swear, always I'll care.
안녕하세요. 저는 11월 30일 저녁의 힐링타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리입니다.
Flipping through our photographs, those moments never seem to last.
DKBS 플레이리스트.
가끔씩 난 떠올려 조금 숨이 차오를 때면 말없이 마주친 그대와 난 어딜 가는 걸까.
매주 교내에서 울려 퍼지는 DKBS 라디오. 다양한 선곡과 함께하는 라디오 덕분에 이를 만드는 국원들은 음악과 무척 가까이 지내고 있는데요. 그런 국원들이 여러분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은 곡이 있다고 합니다.
뒤처지면 안 된단 말들은 끝이 없이 우릴 괴롭히지만 잠시라도 난 너를 볼 때면 우리 뭔가 잊고 있던 것 같아.
제가 그들의 플레이리스트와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DKBS 플레이리스트의 진행을 맡은 임성리입니다.
빠르게만 흘러가는 이 시간의 파도 속에 또 밀려온 너와 난 서로의 마음을 바라보는 거야. 손에 손 잡고
Oh, oh, oh. Oh, oh, oh. 야, 그거 사실 내가 그랬어. 아니 그냥 괜히 심술이 나서 네가 걔랑 얘기하면서
DKBS 플레이리스트 10번째 주인공은 바로 45기 기술부 수습국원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 방송에서도 선곡을 맡았는데요. 이번 주 역시 제가 그들 한 명 한 명이 되어 직접 플레이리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다은 국원이 선곡한 루시의 넌 혹시 난 괜히 듣고 올게요.
내겐 틱틱거리게 되고 맘에 없는 말하고 집에 가서 머리 쥐어 뜯어 혼자.
잘해주지는 못할 망정 괜히.
누가 너의 귀를 만지며 괜찮다고 등을 쓸어도 나는 날 좋아할 수가 없네.
안녕하세요. 45기 기술부 수습국원 정다은입니다. 지금 듣고 계신 노래는 밴드를 잘 모르던 제게 밴드란 무엇인지 알게 해준 곡이에요. 저는 버스를 타는 걸 좋아하는데 버스에 타서 이 노래를 들으면 저만의 세상에 있는 것 같아서 그 시간이 더 좋아진답니다. 이따금 가사가 심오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 또한 이 노래의 묘미가 아닐까 싶어요. 그럼 쏜애플의 로마네스크 듣고 오겠습니다.
하, 오늘도 낮이 다 새도록 질려버릴 만큼 줄곧 잠만 잤구나.
Yeah. 난 또 너를 두드리고 있어. 반짝이는 수면 위를 매일 잔잔하게 일렁이는 사이.
지금 들으시는 곡은 에스파의 Thirsty입니다. 제 인생 첫 콘서트에서 들은 노래죠. 당시 미발매된 곡이어서 콘서트 이후 한 달 내내 유튜브 뮤직에서 계속 이 노래만 찾아 듣곤 했답니다. 그때 현장에서 느꼈던 벅찬 감정이 아직도 생생한데 이 감정을 여러분과 조금이나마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선곡해봤어요. 그럼 노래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So tell me what you wanna, wanna do, boy. 너는 닿을수록 thirsty. 분명 가득한데 thirsty. Yeah, I got you, boy. Sip, sip, sipping all night.
그렇게 날 보고 웃으면 아무렇지 않긴 힘들어.
2주 전쯤에 첫눈이 왔었고 최근에도 눈이 내렸는데요. 그래서인지 오늘 방송에 선곡을 하던 제 머릿속에서 겨울 분위기 물씬 나는 이 노래가 딱 떠올랐답니다. 비록 저는 그때 첫눈을 보지 못했지만 다음에 눈이 올 땐 꼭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맞이하고 싶네요. 그럼 엑소의 불공평해 마저 듣고 오겠습니다.
너의 눈 너의 코 너의 입은 봐도 봐도 계속 예쁠 걸. 넌 불공평해. 거기까지만 해. 넌 위험해 위험해 천천히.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부서지는 파도처럼 나를 집어삼켜줘. 거부할 수 없는 끌림 날 더 세게 안아줘.
안녕하세요. 45기 기술부 수습국원 박이진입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곡은 제가 고등학교 시절 학원이 끝나고 집에 가는 새벽길에 항상 듣던 노래 중 하나예요. 어둡고 차가운 밤, 뜨거운 태양이 떠오르길 기도하는 내용을 담고 있답니다. 강렬하면서도 잔잔한 사운드와 후반부의 클라이맥스가 인상적이어서 선곡해봤어요. 그럼 아이즈원의 O Sole Mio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I know it's you.
찬란한 bluebird 미래의 문 우리 문을 연 거지 yeah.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르세라핌의 Flash Forward입니다. 발매된 순간부터 거의 매일 듣고 있죠. 뻔한 결말이 예상되고 설령 그게 해피엔딩이 아닐지라도 현재의 감정에 집중해 모든 걸 걸어보겠다는 메시지를 전한답니다. 여러분도 이 메시지를 담은 가사에 집중하여 들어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노래 함께 들어봅시다.
같이 가. I'ma make a move. 삶을 가지고 겁도 없이 fall in love 시작해버렸어.
머리 어깨 move 너의 맘고 너의 모든 게 좋은
시간이 됐어. It's 2 a.m. 목소리 낮추고 더 속삭여줄래? 이 밤이 좀 더 깊어지면 뭔가 더 솔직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안녕하세요. 45기 기술부 수습국원 권리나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곡은 아이브의 Off the Record예요. 이 곡이 수록된 미니 앨범 아이브 Mine에서는 다양한 시선으로 바라본 자신의 이미지를 음악으로 표현했습니다. 그중 이 노래는 서로가 발견한 나를 나타내는데요. 저는 여러 시선에서 보는 이미지를 곡으로 표현했다는 게 새롭게 느껴졌고 의도가 좋다고 생각해서 이 곡을 자주 듣곤 합니다. 그럼 노래 같이 들어볼까요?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잠들지 않아. Yeah, 비밀스럽게 잠겨진 문 그 맘을 우리에게 살짝 열어줘. Don't know forbidden island.
Oh, baby, I like you, baby. 어디가 그렇게 좋냐고 묻네. Baby, wait a sec. 손가락 몇 개를 다 접어도 이유를 다 세지 못할 만큼 Just like you, baby. 이걸론 부족해.
말해 뭐 이거 아가씨, 넌 조물주의 masterpiece. 어제 잘난 말하기 너 찾아다닌 거래 지구 한 바퀴. 반대로 반대로 넌 내가 왜 좋아? 맞으면 혼나? Yeah. Million more million billion trillion 말해줘 일일이 어?
거쳐만 수백 가지 그 속엔 백만 가지 이유들로 네가 좋아 baby. 해가 두 번 뜰 때까지 옆에 있어줄래 같이 다 말해주고 싶어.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위너의 유일한 겨울 노래예요. 저는 겨울이 올 때쯤이면 이 곡이 가장 먼저 생각납니다. 그들만의 겨울 감성도 좋지만 가사 속에 담긴 숫자 N행시를 듣는 재미도 있어 좋아하는 곡이죠. 그럼 위너의 Millions 함께 듣고 올게요.
I like you, baby. 어디가 그렇게 좋냐고 묻네. Baby wait a sec. 이틀을 쉬지 않고 말해도 끝없이 말할 수 있을 만큼 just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지금 들으시는 곡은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입니다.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서 찾아봤었죠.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의 OST로 2021년 유희열의 스케치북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해 부르고서 역주행한 적이 있는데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그럼 노래 마저 함께 듣고 올게요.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
Oh, yeah. 지금까지 없던 시간은 어둠이었죠.
지금까지 DKBS 45기 기술부 수습국원들의 플레이리스트를 들려드렸습니다. 날이 추워져서인지 겨울 감성이 담긴 곡들이 많았는데요. 추운 날씨 속 오늘 들려드린 곡들과 저희 국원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따뜻하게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저희 DKBS의 올해 마지막 방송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쉽지만 그만큼 열심히 준비했으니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권리나 국원이 선곡한 슈퍼주니어의 Miracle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그대 내 손을 잡아요. Life can get better. 매일매일 평범했던 날들이 이젠 달라졌어요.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박정은, 기술 황지후, 진행 임성림, 제작의 DKBS였습니다.